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아, 아쉽네요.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저렇게 스윙하면 안타.
KBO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진 거죠, 저건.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150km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공 끝이 살아있네요, 투수. 저런 공은 타자가 무척 싫어하겠는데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쪽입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중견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홈으로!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삼진, 삼진, 삼진아웃!
타자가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타자가 깜짝 놀라는 거 보니 여기서 스트라이크 던지.
스트라이크 1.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3구 삼진 대단합니다.
이 투수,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몸쪽 꽉 찬 볼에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